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양소가 풍부한 배추로 배추말이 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배추 준비해서 두세 번 깨끗이 씻어 준 다음 전자레인지 가능한 접시에 담아 오 분간 돌려줍니다. 오 분이 지난 후 열을 식혀줍니다. 크리미는 손으로 가늘게 찢어줍니다. 하나는 외로울 것 같아 둘이 함께 합니다. 노랑 빨강 파프리카 작게 송송 썰어주고요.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 조금 넣고 썰어놓은 파프리카 넣어주고 후추 한 꼬집, 소금 한 꼬집을 넣어서 중불에서 살짝만 볶아줍니다. 작은 볼에 계란 세 알, 소금 두 꼬집, 후추 두 꼬집, 밀가루 세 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볼에 밥 넣고 깻가루 두 스푼, 참기름 두 스푼, 고추장 한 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볶아놓은 파프리카와 크리미를 넣어서 한 번 더 섞어주고 맛을 본 다음 간이 부족하다 싶으면 소금으로 하시면 됩니다. 배추잎 위에 밥 한 스푼 올려서 예쁘게 쌈을 싸줍니다. 예쁘게 싸놓은 쌈 계란물 묻혀주고 빵가루를 묻혀주기를 반복합니다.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 넣어주고 쌈을 올려준 다음 중불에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.
바닥면이 노릇하게 구워지면 뒤집어서도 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배추가 맛있는 계절에 배추말이 쌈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